아 뜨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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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랑
가랑입니다.
우!
음, 저희가 의자가 없어서 당근마켓을 뒤지던 중에 마침 딱 좋게 무료나눔 해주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의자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그냥 가기 뭐해서 답례품으로 좋다 오백 원 박스를 사서 이렇게 의자 세 개를 얻었고 이제 예린이랑 방송할 때 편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쓰던 게 하나가 부러져가지고 그리고 너무 배가 고파서 힘들어가지고 <laughs> 도너츠를 세 개 또 샀습니다. 올라져 있는 피사의 사탑. 완전 피사의 사탑입니다. 이게 무게가 상당합니다. 와, 응, 응, 무거워. 아, 무거워. 여긴 아까 여기에 베었는데 파상풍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응. 응. 도너츠는 무사합니다. 으흐흐. 이렇게 의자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 조금 찢어진 부분도 있고요. 근데 그건 별로 상관이 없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거미줄 보이세요?
Nope.
여기 거미줄이랑 약간 이런 때들이 좀 먼저 깔끔하게 씻고 집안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밑부분을 말리고 있습니다. 선풍기가 알아서 잘 해주겠죠? 하, 그냥 알코올 스왑으로 닦을걸. 괜히 물 세척해가지고 좀 후회가 되네요. 여기가 아직 축축해. 일주일 지나면 마르겠죠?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자칭 DIY 달인이란 칭호를 잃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않겠어요.
병철아 미안타. 안녕하세요. DIY 달인의 가랑입니다. 이 스티커가 시트지가 벗겨진 데도 많고요. 그다음에 얘는 다행히 요 밑에가 다 막혀있지만 여기 얘처럼 뚫려있는 애도 있고 이렇게 아예 없는 애도 있고 가죽이 찢어진 데도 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애들을 깔끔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쉬워 보이는 요 아이를 쓸 건데요. 테이프로, 요 검정 테이프, 종이 테이프긴 한데 좋아. 어, 아무도 눈치 못 채 이게 테이프인 거. 티 나요? 여러분들? 티 안 나죠? 와, 이걸로 그냥 슥싹슥싹 붙여주면 여기 녹슨 거 아무도 눈치 못 채. 어차피 새 걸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자잘한 이런 상처들은 다 감수해야 돼요. 그리고 상처가 있으면 뭐 어때요? 의자니까 잘 안 끼면 하면 되지. 후후. 짜잔! 끝! 뭐든가 DIY 할 때는 저처럼 이렇게 급하게 하려면 지금 땀나거든요. 아, 샤워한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아, 더워. 덥고 땀이 난다. 그리고 무조건 쓰레기통을 내 곁에 둬야 돼요. 그래야 후다닥 빨리 버릴 수 있어서 뒷정리하기 안 빡칩니다. 디아이와이는 그리고 웃으면서 즐겁게. 아, 그래야 안 빡칩니다. 아, 땀아 참! 정신 차리자 테이프야. 네 본분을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살겠다. 그래, 이거지, 이거. 내가 이걸 원했던 거였어. 우리 테이프 착하다. 우리 테이프 열심히다. 이렇게 테이프한테도 칭찬을 주기적으로 해줘야 얘가 잘, 잘 붙여집니다. 자, 이렇게 녹슨 부분을 다 테이프로 가려주면은 이제 이거 요 밑바닥을 감싸줄 부직포를 붙여줍니다. 제대로 도안을 짜지 않으면 나중에 호된 고통을 맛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DIY 하실 때는 꼭 옆에 달달한 무언가를 같이 놓고 하세요. 안 그러면은 빡칩니다. 힘들어가지고 사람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늘 입가에 미소를 잃지 않고 디아이와이를 해주시면 되겠다 이 말입니다. 이제 이때 필요한 거는 글루건. 여기 뒤에 테이프가 있긴 있거든요. 이 양면 테이프를 믿으시면 안 돼요. 자, 여기 대가리에 손을 갖다 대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거 계속되면 정말 데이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프단 말이죠. 아, 글루건 똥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해요. 글루건 똥 보이죠? 여기 글루건 똥. 빨리 발라주고 이걸 후다닥 붙여야 돼. 시간 지나면 굳어버려요. 글루건은 후다닥, 아 뜨거워. 후다닥 붙기 때문에 아, 글루건 똥 또 나온다. 이렇게 글루건 똥이 후다닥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빨리 해줘야 돼. 빨리. 아, 안돼 안돼. 여기.
자, 이렇게 네 개가 다 붙었으면 이제 여기 잠시 앉아서 후, 이걸 딱딱하게 붙여주면 됩니다. 아유, 시원하다. 아, 아주 탄탄해요. 이게 완전 무쇠 철새라서 정말 강, 정말 강하, 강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전셋집이라서 끓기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우리 점프를 닮은 삼색 고양이 발바닥 이거를 끼워줘야 됩니다. 아따, 마쭈까 들어가자 친구야. 친구야, 우리 이거 해야 돼. 안 그러면 전셋집 마루바닥 끓겨. 안 돼. 친구야, 오케이, 바로 그거야. 와, 됐다. 이렇게 얘는 끝났고, 얘도 여기 조금 조금씩 이 찢어진 가죽 부분 있거든요. 근데 조금이라고 해, 그냥 안 해도 되지 않을까는 NO! 이 가죽 시트지를 저 구멍난 부분을 막, 막아야 합니다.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벌어지는 것이 상처의 법칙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지를 발라주고 방석을 살짝 덮어주고 끝을 내면 됩니다. 여기 어디 갔노? 가죽 시트지를 붙인 부분이 살짝 보이시죠? 여기 안 보이나? 왜 안 보이지? 여기 좀 티가 나네. 이제 시트지가 들뜨지 않도록 드라이기로 조져줍니다. 완료됐습니다. 히히. 자, 남은 두 개가 헬인데, 자, 이번에는 얘 다리를 할 건데 얘는 이렇게 빵꾸가 뚫려 있단 말이에요. 빵꾸가 뚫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감싸고 거기다가 이걸 한번 더 붙이는 것으로 해서 최대한 이 마루바닥이 안 상하게 깔끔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얘도 한번 이렇게 앉아주고요. 흔들리네요. 요, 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요 밑에 이거 두 겹을 하면 어떨까? 좋아, 두 겹을 똑같이 다시 붙여볼게요. 넌 뒤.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바로 저 양말을 씌우면 감쪽 같아. 아무도 이게 여기가 세 겹인 것도 모르고 여기랑 여기 빵꾸 뚫린 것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양말 씌우면. 걱정 말아요. 이 DIY 달인에게 불가능이란 없답니다. 아 뜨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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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씨! 아! 아 개! 아! 아!
아, 졸라 아파. 와. 아, 점프 언니 진짜 존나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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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수전증 진짜. 아, 저번에도 이래서 손에 그거 했는데. 아, 다시 갈게요. 아, 이놈의 수전증 때문에 미치겠네. 제가 수전증이 좀 있고요. 화가 나면 사물한테 욕하는 버릇이 조금 있습니다. 쌍욕하는 그런 버릇이 조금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자, 얘를 다시 여기다가 여기 겉에를 한번 이 글루건으로 돌려줄게요. 그래야지. 좋아, 이제 글루건도 끝! 아, 다행히 손은 괜찮습니다. 점프가 지금 걱정돼서 제 옆에 계속 맴돌고 있어요. 점프야, 언니 괜찮아. 걱정하지 마. 옳지, 다시 자라간다. 아이고, 예쁘다, 예뻐. 그 다음에 이 글루건이 마를 때까지 저는 이 심하게 찢어진, 보이세요? 여기는 조금 많이 찢어졌거든요. 이 상처보다 훨씬 크게 덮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또 찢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상처 부위를 똑 하고 덮게. 짜잔! 이러면 아무도 찢어졌는지 몰라. 물론 좀 티가 나긴 해요. 괜찮아요. 티가 난 걸 눈치챈 사람은 이미 이 세상에 없을 테니. 아니, 아, 안 흔들려. 흔들리고. 아, 끝이 났어요. 이제 이 새끼 하나 남았는데, 아우, 힘들어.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근데 얘가 여기가 또 없네. 혹시나 다칠 수도 있으니까 여기 이 부분을 또 부드럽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완벽하게 막아줬습니다. 좀 귀엽죠, 얘는? 자, 이렇게 둘이 나란히 서봐. 짜잔. 자, 여기 밑에도 다 했고, 여기 곰빵꾸 났던 여기는 한번 감고, 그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뚜껑을 덮어줬고요. 이게 쿠션이 있는데 왜 또 위에 방석을 덮냐면 물점프가 못 끓게 하려고 한 겁니다.
점프는 배가 무거워서 저기까지 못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니요, 충분히 올라가고 가죽킬러 김점프에게 불가능이란 없답니다. 가죽킬러 김점프의 똘망한 눈빛. 어이 김점프. 오케이. 자, 이렇게 이 두 개는 예린이와 제 방송용 의자, 그리고 이거는 제 방에 책상에 쓸 의자고요. 이 밑에 다리도 완벽히 됐고 의자 리폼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DIY 달인은 여기까지.